안녕하십니까. G1 뉴스에서는 춘천 북한강변의 한 대형 리조트 조성 과정에서 드러난 위법 실태를 잇따라 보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열린 춘천시 의회에선 해당 리조트에서 탈법 불법 행위가 벌어지는 동안 춘천시가 무얼 했느냐는 거센 질타가 이어졌습니다. 최돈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춘천 북한강변에 조성된 이 대형 리조트는 시설 대부분을 뜯어내거나 공사를 다시 해야 합니다. 시설 대부분이 규정에 맞지 않거나 당초 신고된 용도와 다르게 사용된 정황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춘천시의회에선 해당 리조트에서 탈법과 불법이 이뤄지는 동안 시는 무얼 했느냐는 질타가 이어졌습니다.
춘천시 관내에 200억 가까이 투자하는 사업을 이렇게 법을 무시하고 인허가 절차 전혀 밟지를 않고 사업을 추진하는데 이해가 안 가요. 너무 안타깝습니다, 진짜.
감리를 이용자 측에서 부담하고 진행하게 하는 이런 시스템이 근본적으로 문제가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 어쨌든 사후적 관리라도 좀 철저히 해서 불법 되어진 거에 대해서 원상복구할 것이야.
또 강원도와 춘천시가 해당 리조트에서 진행된 방송 프로그램에 4억 원을 지원했는데 사전 검증이 전혀 없었다고도 지적했습니다.
사전에 그 공무원들이 배석을 했는데 또 그런 거에 대해서 단 한마디도 없었어요.
관광부서에서 나가서 그걸 가지고 가니까 이게 뭐 불법이다, 아니다 라고까지 또 관여할 것도 아니겠지만 또 알 수 있는 부분도 아닌 것 같습니다.
이런 가운데 리조트 조성 과정에 연관이 있다는 의혹을 부인해왔던 연예인 A씨는 정작 춘천시 홍보대사 위촉을 위한 이력서에는 해당 리조트의 대표회장으로 기재돼 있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해당 연예인 소속사 관계자는 영화 홍보를 위한 차원이었을 뿐 해당 리조트와는 전혀 관계가 없고 목적과 다르게 사용하지 말 것을 관련 업체에 통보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춘천시는 원상복구 명령을 이행하지 않거나 건축협의를 거치지 않은 건축물에 대해선 다음 달 중 고발 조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G1 News 최도희입니다.